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문득 시댁에 첫 인사를 갔던 날이 생각납니다. 남편과 시누이는 알아주는 명문대를 나왔던 반면 저는 지방에 있는 대학을 졸업하고 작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은 그런 저를 많이도 못마땅해 했고요. 그걸 약점 삼아 어떻게 하면 저를 힘들게 할까 그 생각뿐인 것 같아 보였으니까요. 하물며 결혼 후 시댁과 가까운 곳에 살았기에 시어머님이 수시로 집을 드나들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 남편이 시어머님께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도 했고 시누이도 시어머님과 얼굴을 붉히며 말다툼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그저 꿋꿋하기만 했는데요. 시어머님 홀로 남편과 시누이를 키워냈으니 두 사람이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는 미안함과 죄책감을 꿰뚫어 보고 있는 듯 했습니다. 남편과 시누이는 시어머님과 다투고 나면 심한 죄책감에 시달리곤 했으니까요. 아마도 그랬기에 저도 시어머님에게 심하게 하지 못한 채 조금이라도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도 없이 홀로 자식을 키워냈으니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았으니까요. 시어머님은 마음 약한 저를 간파하고 있었고 날이 가면 갈수록 당신 맘대로 휘두르려고 작정을 한 듯 해 보였어요. 제가 퇴근할 시간에 맞춰 우리 집에 와서는 밥을 차리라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퇴근 시간에 맞춰 시어머님이 전화를 했으니까요. 예, 퇴근했니? 네, 지금 막 집에 왔어요. 그래? 그럼 나 넘어갈 테니까 얼른 밥상 차려라. 너도 알다시피 우리 아들은 찌개 없으면 밥 못 먹는데 오늘은 무슨 찌개 끓일 거니? 어머님, 제가 지금 막 퇴근해서 재료 준비를 못했거든요. 그냥 김치찌개 끓일까 해요. 뭐? 김치찌개? 우리 아들 종일 일하고 와서 피곤할 텐데 겨우 김치찌개가 뭐야? 그러게 미리미리 장을 봐놔야 할 거 아니니? 넌 어쩜 그렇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니? 그럼 김치찌개에 돼지고기는 들어가는 거지? 우리 아들은 삼겹살보다 목살을 더 좋아하니까 목살 많이 넣고 끓여라. 나도 한 30분 있다 갈 테니까. 근데 목살 사놓은 건 있는 거니? 아, 그게 냉동실에 목살이 좀 남아있을 거예요. 뭐? 냉동실? 너 지금 제정신이니? 감히 우리 아들한테 냉동실에 있는 고기를 먹이겠다는 거야? 넌 어쩜 대학을 안 나온 나보다 상식이 그렇게 없을 수가 있니? 하긴 뭐 이름도 없는 지방대에 과도 무슨 불란서과를 나왔으니 충분히 그럴 수 있지. 그런 대학이라면 지금 나도 들어갈 수 있겠다.
암튼 그 목살은 밑에 정육점에 가서 다시 사서 끓여라. 그리고 간 김에 그 뭐냐 제육볶음도 좀 하게. 그 고기도 좀 사고 싱싱한 채소에 싸먹게 채소도 좀 사고. 라며 시어머님이 전화를 끊었는데요. 시어머님은 제가 지방대 불어 불문학과를 나왔다는 것을 창피하게 생각하며 무시하기 바빴습니다. 거기다 친정 부모님 두 분 다 대학 때 돌아가셨기에 친정이 없다는 이유로 더욱더 그러는 것 같아 보였어요. 물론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큰엄마 큰아빠가 잘 챙겨주긴 했지만 시어머님은 대놓고 저를 무시하기 바빴으니까요. 팔자가 얼마나 박복하면 한날 한시에 부모를 잃을 수가 있어. 부모도 없는 너를 며느리로 받아준 걸 평생 감사하게 살라 그 말이야. 결혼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같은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다니는 회사가 마음에 안 든다며 시어머님이 그만두라고 압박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깟 월급 얼마나 받는다고 우리 아들이 살림을 하게 만들어. 너 당장 회사 관두고 나한테 음식하는 것부터 다시 배워. 친정 부모가 없어서 그런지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 라며 수시로 전화해서 결국 회사까지도 그만둬야만 했습니다. 물론 그 뒤에도 시어머님의 어마어마한 구박이 기다리고 있었고요. 하지만 남편과 시누이가 워낙 착한 사람들이었기에 그 모든 것을 참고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남편도 남편이었는데요. 시누이가 참 좋은 사람이었으니까요. 시누이는 우리 큰엄마 큰아빠 생신과 명절을 잊지 않고 챙기기도 했는데요. 언니, 부모님 돌아가시고 두 분이 그렇게나 잘 챙겨주셨다면서요? 우리 엄마가 못하니까 저라도 챙겨야 할 것 같아서요. 우리 엄마 때문에 언니가 고생이 많아서 제가 너무 죄송할 뿐이네요. 아니에요. 이제는 익숙해져서 웬만한 건 그냥 넘기고 있어요. 엄마가 아직도 전화 자주 하죠? 그렇죠 뭐. 제가 씁쓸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 시누이가 다시 물었어요. 그럼 아예 전화기 꺼버리는 건 어때요? 아니지. 그냥 차단하면 어때요? 아가씨, 그랬다가는 그날 초상 날걸요? 어머님 성격 잘 알잖아요. 진짜 큰일이네요. 전 언니가 더 대단해 보여요. 제가 대단하긴 뭐가 대단해요. 그걸 버텨내고 있는 거잖아요. 난 우리 엄마인데도 한 번씩 욱하거든요. 어쩌겠어요. 그냥 남편 보고 살아야죠. 시간이 지나면 어머님 성격도 조금은 누그러지지 않겠어요? 시누이가 너무나 미안해하고 있었기에 제가 배시시 웃고 있었는데요. 시누이가 안타까운 듯 몇 번이나 제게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도 시어머님은 계속해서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고 기대했던 제 예상과는 다르게 오히려 더욱더 심해져 갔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시누이가 집에 찾아와서 제게 부탁을 했어요.
언니도 알다시피 제가 베이커리 관련 회사에 다니잖아요. 이번에 제가 엄청 중요한 프랑스 쪽 바이어를 만나야 하거든요. 이번에 수입할 밀가루가 프랑스에서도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된 곳에서 나오는 밀이거든요. 살충제나 제초제 같은 걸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좋은 밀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회사에서 이번 거래에 사활을 걸고 있을 정도로 중요한 거래인데 언니도 알다시피 제가 불어를 못하잖아요. 언니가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언니가 프랑스로 교환학생도 다녀오고 불어 불문학과를 나와서 프랑스어에 능통하잖아요. 그러니까 통역을 부탁한다는 말이에요? 네, 제가 여기저기 알아보긴 했는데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언니도 알다시피 우리 일이 전문 용어를 정확히 알고 통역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언니랑 가족이니까 제가 가까이서 꼼꼼히 알려주면 다른 통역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좋을 것 같아서요. 물론 통역비는 회사에서 처리해 줄 거예요. 근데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아가씨 말 들어보니까 엄청 중요한 일 같은데요? 맞아요. 이번에만 잘 되면 승진은 따놓은 당상이거든요. 그럼 완전 초고속 승진인 거죠. 근데 승진이 문제가 아니라 다들 기대가 어마어마해서 절대로 허투루 하고 싶지가 않아요. 시누이가 간절한 눈빛으로 제게 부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워낙 중대한 일이었기에 제 입장에서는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아가씨에게 우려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아가씨, 제가 전문 통역관도 아니고 혹시 실수라도 하면 어떡해요? 그럼 아가씨한테 피해가 갈 것 같은데요? 언니, 제가 이래봬도 사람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에요. 언니도 저처럼 완벽한 걸 좋아하잖아요. 언니라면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전에 보니까 언니가 프랑스어를 원어민같이 구사하던데요. 저 완전 깜짝 놀랐잖아요. 이번에 이 계약 꼭 성사돼야 해요. 저 지금 거의 밤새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와주세요. 제발요. 그럼 며칠만 생각해보고 연락드려도 될까요? 알겠어요. 그치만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라며 시누이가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제가 잠시 고민에 빠져 있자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당신 통역일 해보고 싶다고 했잖아. 그치만 워낙 중요한 일이라고 하니까 실수할까봐 걱정돼서 그렇지. 내가 볼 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거기다 이번에 당신이 유나일 도와줘서 잘만 되면 엄마도 더 이상 무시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동안 지방대에 불어불문학과 나왔다고 완전 무시했었는데 이번 참에 엄마 코를 납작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잖아.
그런가? 근데 실수하면 어쩌나 걱정돼서 그렇지. 걱정 마. 당신은 잘 해낼 거야. 워낙 꼼꼼하잖아. 그니까 용기를 가지고 해봐. 나도 적극적으로 도와줄게. 남편도 설득을 하고 있었기에 큰 결심을 한 채 시누이에게 전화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남편의 말에 마음이 동했거든요. 이번 일이 잘 마무리만 된다면 시어머님이 저를 인정해줄 것만 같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일로 인해 집안이 발칵 뒤집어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선은 다음 날부터 시누이가 자료를 잔뜩 들고 왔기에 전문 용어부터 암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시누이가 미팅 시나리오까지 대충 작성을 해줬기에 며칠 동안 잠도 줄인 채 그 모든 것을 암기하고 또 암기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걸 제쳐놓고 통역 준비만 했을 정도였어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고 드디어 당일날이 되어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휴대폰이 울려댔어요. 누군지 확인해 볼 필요도 없이 시어머님이었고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넌 어떻게 된 게 며칠 동안 연락 한 통이 없니? 내가 죽어도 신경도 안 쓰겠구나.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어서 많이 바빴어요. 뭐? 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방대에다 과도 이상한 과를 나온 너를 누가 써주겠냐? 이제는 겁도 없이 거짓말을 하네. 어머님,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지금 통역 일이 들어왔거든요. 통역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다 필요 없고 오늘 비도 오고 그러니까 칼국수나 만들어 먹게 건너와라. 어머님, 죄송한데 오늘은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이따가 일 다녀와서 해드리면 안 될까요? 제가 지금 준비하고 나가봐야 해서 많이 바빠서요. 뭐? 시어머니가 건너오라는데 바빠? 집에서 왼종일 놀고 있으면서? 어머님, 저 진짜 급한데 전화 끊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머리도 말려야 했고 화장도 해야 했기에 제가 먼저 전화를 끊었는데요. 그게 사달이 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전화를 끊고 머리를 말리고 있었는데 시어머님이 집으로 쳐들어왔거든요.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감히 네가 전화를 먼저 끊어? 어머님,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은 진짜 나가봐야 해서요. 미리 가서 준비를 해야 해서 지금 많이 바쁘거든요. 네가 뭔 일을 한다고 꼴값을 떨어대고 있어? 그게 아가씨가 통역을 좀 부탁해서요. 뭐? 우리 딸이 너한테 일을 도와달라고 했다고? 네, 아가씨가 프랑스에서 중요한 바이어가 온다고 통역을 부탁해서요. 빨리 준비하고 나가봐야 해요. 그때 당시 시누이 이야기를 하면 시어머님이 믿어줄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그건 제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시어머님이 더욱 폭주하기 시작했거든요. 야! 네가 지금 날 웃기려고 작정한 거냐? 우리 딸이 명문대 나왔는데 이름도 없는 대학 나온 너한테 부탁을 했다고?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지나가는 개가 웃겠다.
어머님, 혹시 못 믿겠다면 아가씨 연결해드릴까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우리 딸이야 착해 빠져서 항상 네 편 드니까 물어보면 맞다고 하겠지. 그걸 내가 어떻게 믿어? 어머님, 진짜예요. 제발 믿어주세요. 제가 급한 마음에 휴대폰을 들어 시누이에게 전화를 해서 다급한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아가씨, 어떡해요. 어머님이 저 못 나가게 하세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칼국수 하라고 밀가루랑 재료 잔뜩 가지고 오셔서 지금 못 나가게 하세요. 제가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었는데요. 순간 시어머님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지는 것 같더니만 들고 있던 밀가루를 뜯어서 제게 확 뿌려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이지 순식간에 일어났기에 제가 눈을 겨우 뜬 채 얼음이 되어 서 있었는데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시어머님이 다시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디서 우리 딸한테 이러고 앉았어? 네가 그렇게 말하면 우리 딸이 나한테 뭐라고 하겠어? 네가 지금 나 열받게 하려고 작정을 한 거지? 그래, 오늘 한번 해보자. 나 여기 누워서 꼼짝도 안 할 테니까 갈 테면 밟고 가보던지. 어머님, 대체 왜 이러세요? 저 진짜 나가봐야 해요. 그만 좀 하세요. 그니깐 밟고 가라고. 시애미를 이렇게 무시하는데 그건 왜 못하겠어? 시어머님이 현관 입구에 대자로 누워서 꼼짝도 하지 않았기에 제가 혼비백산해 있었는데요. 이미 밀가루까지 뒤집어 써서 꼴이 말이 아니었고 정신이 반쯤 나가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시어머님과 얼마나 대치를 하고 있었을까요? 잠시 후 시누이가 초인종을 누르다가는 소리를 질러대고 있었어요. 새언니! 엄마! 문 좀 열어봐! 빨리 열어보라니까! 뭐야, 이거 우리 딸 목소리 아니야? 라며 시어머님이 화들짝 놀란 채 문을 열고 있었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서던 시누이가 제 모습을 보고는 집안이 떠내려가라 소리를 질러댔어요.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 때문에 나 완전 망했으니까 엄마가 책임져. 그게 무슨 소리야? 오늘 새언니가 통역해주기로 했고 프랑스 바이어랑 엄청 중요한 미팅이 있었는데 새언니를 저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지금 회사에서 난리 났단 말이야. 이번에 잘 됐으면 승진도 했을 텐데 승진이 문제가 아니라 회사에서 잘리게 생겼단 말이야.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 거냐고. 그럼 저 모질이가 널 도와준다는 게 사실이었어? 새언니가 왜 모질이야. 얼마나 똑똑한데. 엄마 진짜 이럴 거야? 나 회사 잘리면 앞으로 엄마 생활비 못 받을 줄 알아. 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리고 언니 얼굴에 밀가루 범벅해놓은 게 엄마야? 엄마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엄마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시누이가 바닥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고 시어머님의 얼굴이 사색이 된 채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난 그런 줄 진짜 몰랐어. 진짜야. 얘, 넌 얼른 들어가서 머리 감지 않고 뭐하고 있어. 시간 없다고 하잖니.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머리를 감으러 들어갔는데요. 시누이가 계속해서 통곡을 하며 시어머님에게 소리를 질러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시누이의 그런 모습은 처음이어서 저도 많이 놀랐는데요. 시어머님도 많이 놀란 모양으로 시누이를 따라 눈물까지 흘리고 있었어요. 딸, 엄마가 잘못했어. 이러다 뒤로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그만 좀 울어. 엄마가 다 잘못했어. 우리가 그동안 새언니한테 함부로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었지. 새언니가 내 일을 얼마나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 이런 대접을 해. 엄마 때문에 내 회사 잘리게 생겼으니까 그거 다 책임져. 책임지라고. 알았어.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그만 울고 화장부터 고치자. 됐어. 이미 다 망했는데 화장 고쳐서 뭐해. 나 회사 잘리고 백수로 살 거니까 엄마가 나 먹여 살려. 엄마 때문에 망한 거니까. 딸, 엄마가 진짜 미안해. 다시는 방해 안 할게. 엄마는 그냥 갈 테니까 네 새언니랑 준비해서 얼른 나가봐. 그냥 가면 어떡해. 엄마가 집을 이렇게 해놨는데 치우고 가야 할 거 아니야. 시누이가 거실 바닥을 둘러보며 시어머님에게 쏘아붙였고 시어머님이 눈치를 보며 청소기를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머리를 감고 화장은 시누이 차에서 하면서 약속 장소로 향했는데요. 약속 장소로 가던 중 시누이가 피식 웃으며 물었어요. 언니, 오늘 제 연기 어땠어요? 네? 그럼 이게 다 연기였단 말이에요? 사실 엄마가 언제 한번 사고치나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우와, 진짜 몰랐어요. 제가 감탄하고 있었는데요. 아가씨가 한마디를 더 했습니다. 언니, 이번 기회에 엄마 혼비백산하게 만들 생각이니까 언니는 그냥 제가 하는 거 보고만 계세요. 알았죠? 뭘 어떻게 할 건데요? 이번 프로젝트 완전 망해서 회사에서 잘리게 됐다고 할 생각이에요. 그래도 그렇게까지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어쩔 수 없잖아요. 엄마가 변하질 않는데 이 방법밖에 없어요. 그나저나 준비는 많이 했어요. 제가 시간을 조금 뒤로 미루긴 했어요. 라며 시누이가 일에 대해 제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준비를 한 탓에 다행히도 그날 통역은 순조롭게 잘 끝났습니다. 바이어도 마음에 들었던 모양으로 긍정적으로 대답을 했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며칠 뒤 시누이가 회사에 휴가까지 내고 우리 부부를 시댁으로 불러서 울고불고 난리를 쳤습니다.
나 이제 백수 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동안 매달 엄마한테 주던 돈도 못 줄 것 같아. 이게 다 엄마 때문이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뭐? 그럼 생활비를 못 준다고? 당연한 거 아니야. 중요한 미팅에 늦는 바람에 바이어 얼굴이 말이 아니었단 말이야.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새언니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는 쟤가 그런 큰 일을 하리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지. 기껏 지방대 나왔는데 쟤가 그런 일을 어떻게 하겠어. 엄마, 내가 그 말 좀 그만하라고 했지. 새언니 통역 엄청 잘하거든. 우리 팀장님도 엄청 칭찬하고 난리인데 엄마가 왜 그러냔 말이야. 우리 팀장님이 서울대 나온 사람인데 새언니 칭찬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알기나 해? 근데 엄마는 알지도 못하면서 왜 맨날 새언니를 무시하고 있어? 뭐? 서울대 나온 사람이 쟤를 칭찬했어? 그게 말이 돼? 쟤는 겨우 지방대 나왔는데. 엄마, 세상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모르지? 명문대 나왔다고 다 성공하는 시대는 지났어. 그나저나 엄마 때문에 다 망했으니까 엄마가 나 먹여 살려. 시누이가 다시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누이의 모습에 시어머님이 잔뜩 얼어붙은 채 물었어요. 어떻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면 안 될까? 어쩐 사람이 그렇게 냉정해. 프랑스 사람이라 그런가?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그니까 회사에 다시 한번 잘 물어봐. 나한테만 미안한 거야? 밀가루까지 뒤집어 쓴 새언니는. 시누이가 저를 빤히 바라봤고 시어머님이 처음으로 제게 사과를 했습니다. 내가 큰 오해를 했구나. 혹시 우리 딸이 다시 도와달라고 하면 잘 좀 부탁한다. 아, 네, 어머님. 제가 놀란 채 얼떨결에 대답을 했는데요. 그때 마침 시누이에게 전화가 걸려왔고 시누이가 전화를 받는 듯 하더니만 잠시 후 기쁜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지금 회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다행히 그 바이어가 우리랑 계약하기로 했대. 팀장님 말로는 통역을 너무 매끄럽게 잘해줘서 바이어가 아주 마음에 들었다나 봐. 가만 보니까 새언니랑 프랑스 얘기도 막 하고 그러던데 새언니가 워낙 잘해줘서 고맙다고까지 했다나 봐. 팀장님이 새언니한테도 고맙다고 꼭 좀 전해달래요. 앞으로 새언니가 나 많이 도와줘야 할 것 같으니까 엄마는 새언니한테 전화도 자주 하지 말고 절대 찾아가지도 마. 앞으로 할 일 많단 말이야. 만약 이거 잘못되면 나 승진도 물 건너가고 완전 망하니까 나 망하면 엄마 생활비도 끊기는 거 알고 있지? 그럼 내가 다시는 며느리한테 전화도 안 하고 찾아가지도 않을게. 그런 중요한 일을 하는 며느리한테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지. 우리 며느리가 불란서 말을 그렇게 잘했던 거구나.
시어머님이 시누이와 제 눈치를 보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 뒤 저는 시누이가 요청을 할 때마다 번역과 통역을 담당했고 시어머님은 제게 전화도 하지 않는 건 물론이고 절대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정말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시누이 회사에서 특별 채용으로 직원을 뽑는다고 제게 임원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소식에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뛸 듯이 기뻐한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렇게 최선을 다해 면접 준비를 한 뒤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입사를 하자마자 시누이가 시어머님 앞에서 큰 소리로 말을 했어요. 새언니 이제 출근하면 엄청 바빠져서 아무래도 회사 근처로 이사를 해야 할 것 같아. 그 프랑스 바이어가 막 새벽에도 공항에 도착하거든. 뭐? 새벽에도 와? 근데 네 새언니가 공항까지 가야 해? 당연하지. 우리 회사에는 영어 하는 사람은 많은데 불어하는 사람은 얼마 없으니까 당연히 새언니가 책임지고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지. 정규직으로 입사까지 한 마당에 일을 그냥 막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랬다가는 나한테까지 피해가 올 텐데 절대 안 되지. 나 이번 건으로 승진까지 해서 지금 연봉도 엄청 많이 올랐는데. 그렇지. 그럼 안 되지. 아들, 네 동생 말처럼 며느리 힘들 테니 회사 근처로 집 알아봐서 빨리 이사해라. 진짜? 엄마 외롭다고 무조건 옆에 있어야 한다면서. 엄마 요즘 문화센터도 다니고 해서 전혀 외롭지 않아. 그러니까 되도록 빨리 이사해. 힘들게 들어간 회사인데 최선을 다해야 할 거 아니야. 그리고 며느라, 우리 딸 말로는 네가 많이 도와줘서 우리 딸이 회사에서 엄청 인정받고 있다고 하던데 앞으로도 우리 딸 잘 좀 부탁한다. 시어머님이 순한 양이 된 채 제게 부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 뒤 우리는 속전속결로 이사를 했고 시어머님은 저를 기억에서 지워버리기라도 한 듯 연락 한 통 하지 않았어요. 그동안 많이 힘들긴 했지만 시누이의 도움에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회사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시누이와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예전 일이 떠올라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